안녕하세요. 부산지방기상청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사월 기후변화 주간을 맞이하여 개최한 기후변화 퀴즈 이벤트에 정답과 함께 꼼꼼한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럼 퀴즈 문제 풀러 가볼까요? 이번 퀴즈 컨셉은 바로 베토벤의 운명 교향곡입니다.
Round one.
베토벤 운명 교향곡 제일 악장 시련과 고뇌. 기후변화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날까요? 자, 이제 퀴즈 문제 나갑니다. 우리나라의 벚꽃 개화 시기는 점점 빨라지고 있다.
느려지고 있지 않아?
오, 엑스 문제입니다. 빨리 핀다. 아니다. 늘 그때 그 시간에 핀다. 정답은 바로 바로 바로. 정답은 오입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벚꽃 나들이 가기 힘드셨을 텐데요. 부산 기준으로 올해는 평년보다 이 일 일찍 벚꽃이 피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기후변화로 인해 봄의 시작이 빨라진 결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Round two.
운명 교향곡 이 악장 다시 찾은 평온함입니다. 인간에 의해 기후변화가 나타난 큰 계기가 있었을 텐데요. 두 번째 퀴즈 문제입니다. 지구온난화가 빨라지게 된 대표적인 혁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이 시작된 천팔백 년대 이전에는 이산화탄소 비율이 이백팔십 피피엠이었는데요. 이천 년대에 들어서자 삼백육십 피피엠으로 이백여 년 사이에 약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Round three.
운명교향곡 제삼 악장인 쉼없는 열정입니다. 기상청에서는 기후변화를 어떻게 대비하고 있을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곳 독도에서 온실가스 농도를 측정한다. 오, 엑스 문제입니다. 청정지역인 독도에서 온실가스를 측정할까요? 아니면 측정하지 않을까요? 정답은 오입니다. 기상청에서는 독도뿐만 아니라 안면도, 고산, 포항, 울릉도에서 기후변화 감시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남극 세종기지와 남극 장보고 기지에서도 관측하고 있답니다.
Final round.
운명교향곡 제사 악장인 도달한 자의 환희입니다. 국제사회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할까요? 마지막 퀴즈 문제 나갑니다. 신기후 체제를 이끌 파리협정은 이천이십 년부터 의무적인 온실가스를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국제사회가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온실가스 배출 전 산업화 이전에 비해 몇 도 이하로 제한하기로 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일 점 오 도씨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을 일 점 오 도씨 이하로 억제한다면 기록적인 폭염과 한파, 그리고 열대성, 태풍, 극심한 가뭄, 열대 우림의 산불, 집중호우 등 이상 기후현상들이 완화될 것입니다. 부산지방기상청과 TBN 부산교통방송이 함께한 퀴즈 이벤트 문제 잘 들으셨나요? 앞으로 쉽고 재미있게 기후변화 과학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